내가 잘했어 빨리. 유가 유가.
<laughs> 예, 기장군수 정종복입니다. 오늘 예, 진짜 좋은 아파트에 좋은 행사를 하는데 원체 바쁘다 보니 늦게 왔습니다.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고요. 이 분위기를 보니까 이 아파트는 정말 단합도 잘 되고 화합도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어우러져 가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여러분들 뭐 이런 오늘같이 바쁜 날 아니면은 내가 일일이 인사드려야 되는데 인사 오늘 드릴 그런 여건이 못 됩니다. 오늘 행사가 총 스무 개 있었는데 한 개 빼먹고요. 이제 열아홉 번째. 하여튼 국민을 위해서 우리 의장님 또 시의원님 정동만 의원님하고 어, 노력을 많이 합니다만은 여러분들 느끼기에는 좀 아직도 미숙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